브롤스타 유튜버는 아니지만 브롤 많이 하는 유튜버 김로하티비. 지금부터 시작! 안녕하세요, 김로하티비인데요. 네, 오늘은 듀오 쇼다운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면 안 돼요. 여기로 가면 망합니다. 그냥 벽돌이 콜트 하면서 하지 마라. 나 뚫어줄게라고 하려고 했는데 난 여기 있는다. 안전지대 있어. RT가 다 죽여버리네. 그럼 나도 가야지. 어떻게 돼 있는데? 어떻게 돼 있어? 아, 그렇게 돼 있구나. 벽 뚫어줄게. 가자. 일로와. RT야. 오는 것 같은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이겼다. 왜 이겼냐, 이거? 왜 이기지 도대체? 안돼, 이거 너 궁극기 있어, 솔직히. 야, 탱커가 먼저 왔네? 잠깐. 야, 초보야. 초보는 먼저 죽어. 아쉽구만. 가볼까? 아이, 휘기. 어차피 기대 안 했죠? 요 맵에서 칼 벽치기 하면 어떨까? 가보자. 아이씨, <laughs> 손톱으로. 아, 여긴 어디지? 콜트 벽돌인 곳인가? 아, 또 브롤러님이라는 이름을 봤어. 야, 절대 패드 타지 말자. 튀기면 이거 패드 타면 안 되는 벽, 벽, 벽! 나이스! 체력 없을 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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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녹았죠? 나 체력 좀. <laughs> 아, 체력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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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야, 그럼 저기 투척으로 공격? 아니. 야, 저거 사기지. 야. 야, 야, 야. 티가. 니가 공격해. 아. 난 체력 채우는 수. 와. 저기요? 아, 짜증나는 그룹 먼저 죽여버리고. 응, 나 체력, 아니, 응, 나 11개야 큐브. 너는 도관에 든 쥐다. 죽어라. 나이스 공. 야, 칼 벽치기! 좋네.
우리 팀 게일이고 같이 먼저 간다. 벽치기가 얼마나 좋은. 먼저 와있네. 죽어! 내가 죽나? 응, 안 죽어. 잠깐만, 이거 회오리 때문에 안 죽. 오케이. 살았다. 와! 뭐냐 쟤? 궁극기, 궁극기. 녹았다. 아, 너무 재밌네, 칼. 야, 칼 궁이 사기야, 궁.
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
저 공? 코인 1000개? 가젯을 사줄 수 있나, 칼? 아, 못 사주네. 그러면 가젯은 안 사주는 걸로. 아니, 지금 보니까 추가 모드가 있네.
Let's uncover the mystery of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제키 일로와. 오, 살려. 야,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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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야, 나 죽어. 아니, 우리 팀 뭐하는. 우리 팀이 있어야지 얘가 좋네.
The rocks speak to me.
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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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라. 이거 패드 노가다잖아. 패드 노가다. 패드 노가다는 물 노가다랑 이거 부시 노가다랑 다르거든. 돌리는 것도 해야 돼. 야, 저것만 죽이지. 아, 죽었네. 알고 보니까 이건 리코였다. 리코. 야, 리코. 야, 이거 리코였네. 빠르게 궁극기 채우고 가는 전략으로 가자. 아, 엘프리모? 엘프리모 이거요? 가자. 아니, 먼저 가 있는다. 먼저 가 있는 사람이, 어이, 야, 이건 아니지. 저 회오리 뭔데? 아, 저거, 저 회오리 가지 너무 아니지, 저거는. 아, 야, 죽는다, 너. 안 죽네? 오야, 우리 팀 죽었어! 살려! 오, 안전지대. 아, 저기 난장판인데?
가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저 큐브 6개야. 부활시키고 간다. 아! 죽어버리고 녹아버리고 죽어버리고. 역시 덤비는 게 아니야. 야, 리코 안 좋네 이거. 아, 뭘로 하지? 이거는? 그러면 에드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가드 잘못 들고 왔단 말이요. 나이스. 하드코어로. 들어가자. 이거 바로 타면 에드거는 세거든. 아, 콜자 이거 뚫어라. 엘붕인데 진짜 엘붕이네.
This is so lame.
가짓 있지? 아, 이 없는 줄 알았잖아. 가자. 일로와, 콜트야. 갈까? 어, 부숴. 아니, 잠깐만, 이기고 싶어. 인성 가지? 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컷! 간다. 일로와. 아, 잠깐만, 이 리코가 오는 건 좀 아니지. 아, 쟤 팀 오는 건 좀 아니잖아. 드라코다. 야, 콜트 온다. 콜트랑 더그 온다. 나 좀 부활시켜. 부활 좀 시켜. 안정지대 입성. 나 에드거야. 아, 덕은 체력이 많은데? 아, 저 큐브 셔틀들. 아, 갈 수 있는데 이거 가면 죽는데? 드라코 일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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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지속력. 행님? 들어간다. 우리 콜트 달려! 오지마! 도망쳐! 와, 저 하차 뭔데? 야, 뒤통수 쳐야 돼. 뒤통수 못 쳤고. 부활시켜. 오! 응, 도망가. 오, 야. 얘들아 뭐하냐? 아, 죽이려고 들어갔는데. 아, 이지. 에드거 실력. 진짜 뭐하니? 우린 몸빵이야. 아, 진짜 우리의 몸빵을 모르는 건가? 어차피 겁나 재밌는 친선 전투가 있기 때문에. 뭐가 재밌냐? 다이노 사기 맵이 제일 재밌어요, 진짜. 다이노 가젯도 있고 그래가지고 다이노가 사기인데, 와, 진짜 AI 농락됨. 진짜 조카스 올 때까지 애들 안 죽이기. 이런 옆에 그롬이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점프를 못 해가지고 다이노로 하는 거긴 한데, 아, 또 그롬이야? 옆에 투저커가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발리? 와, 잠깐만, 답이 없는데? 아, 이제 됐다. 투척수 없죠? 투척수 없죠? 나만의 세상이야. 에드거만 죽이면 돼. 아, 저거 좀 맞아라. 맞춰! 아, 안 되겠다. 일로와, 애쉬. 죽방. 죽방. 내가 뇌를 던져줄게. 아주 맛있는 뇌를. 죽어, 에드거. 내가 왕이다. 게임을 시작하지. 파이퍼는 죽어! 맨디도 죽어! 언제나 뒤통수 짤 수 있는 애들은 다 죽였는데. 너 여기 있지? 아, 그럴 줄 알았어. 미스터 B, 쭉! 아, 나이스. 이렇게 4명인데? 한 명은 어디 있니? 나구나. 평화로운 자세 못 본다. 죽어. 어디서 평화롭게 있으려고. 고생 많이 했고. 진짜 놀라? 진짜 농락? 오케이, 겁나 재밌는 AI전. 아, 다이너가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발리도 있어? 나간다. 2명 이상으로 나오면 안 돼요. 킥 발리죠? 후, 아파세. 어? 나 가운데다. 투척수 한 명도 없죠? 나만의 세상. 얘들아, 나만의 세상이다. 콜트 벽돌이는 못 보죠. 루도 죽어. 아니다, 베리 죽어. 루는 귀여우니까 봐준다. 루는 귀여우니까 봐줄 줄 알았냐?
체력 많은 애부터 죽인다. 8비트, 너는 예뻤어. 하지만 너무 뚱뚱했어. 그냥 죽어버려. 나이스. 잠깐, 맥스 있는 데로 가면 어떡하지? 저 큐브는? 맥스한테 먹이자. 맥스야, 이거 먹어. 슈! 먹으라고 할 줄 알았냐? 나 편안하게 먹으려고 한 거죠. 야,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 그냥 ammo 없어도 이기죠? 큐브빨? 나보다 체력 많은 애 누구야? 7000 넘는. 잠깐만요! 죽을 뻔! 와, 다이노 점프로 겨우 살았네. 하차 공격기. 아, 나 다이노 점프로 갈걸, 그냥. 큐브는 내가 먹어. 먹으라고. 죽어. 네가 이거 먹으면 되잖아, 진짜. 아, 나 진짜. 머리 괜찮은겨? 독가스 올 때까지 농락해보자. 농락 들어가자. 에? 응, 어쩔? 한 대씩 맞으면서, 어? 얼마나 평화로워.